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아, 여기는 어, 대구 어, 현풍 쪽에 있는 어, 가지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어, 이월 이십일일 어, 오후녁입니다. 아, 이 가지밭에서는 어, 가지 잎이 보면 어, 약간 노릇노릇한 게 보일 수 있을 겁니다. 이 노릇노릇하다 말은 어, 가리가 많이 사용하고 햇볕에서 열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 노란 반점이 생긴다는 거는 어, 이 농가에서 지금 사용하는 비료가 어, 십구, 십구라든지 아니면 이십, 이십 정도의 이 정도 비료를 사용한다. 근데 이 씨값이 상당히 낮고 가리 양이 많고 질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에서는 이 씨값보다도 낮은 양의 가리가 그 질소 함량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어, 질소를 더 늘리게 되면 어, 질병을 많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이 올라가서 이 씨값이 어, 일 점 오 이상 이 점대, 이 점에서 이 점 공에서 이 점 오가 올라가면 어, 병을 안 하고 좋은 형태로 가나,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이 농장에서는 어, 이 씨값을 올려도 병을 하게 돼 있다. 그리고 어, 이 씨값이 상당히 낮다. 그 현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에서는 어, 수분이 사십, 어, 사십, 사십 점 사 퍼센트. 그 수분은 사십오에서, 어, 삼십에서 사십오가 제일 좋은데, 예, 그 정도 양이다. 그럼 요 점적 호수 옆에 물 있는데 찍은 거죠. 영상, 어, 어, 영도 구 분의, 어, 저, 저, 영 점 구사의 이씨값을 가졌다. 그러면 이제 이쪽에 그 좀 마른 쪽에, 예, 가쪽에 이제 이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땅이 말, 마르면서, 어, 가해 쪽으로는 비료양이 밀려오는 쪽입니다. 어, 수분 삼십이 점 칠 퍼센트의 이씨가 일 점 일칠, 영상 십팔 도, 온도 십팔 도 됩니다. 어, 그러면 여기 농장에서는, 어, 아주 비료를, 어, 적게 줘서 재배하는 농법을 하고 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에 보면, 어, 요런 노란노란, 어, 한 개 생긴다는 거는, 어, 가리가다. 여기 가리가다. 가리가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농장에서는, 어, 가리가다, 질소 부족, 노화 잎이 많이 생긴다. 예, 그래, 어, 요런 잎들은 보면 조금 나이가 들면, 어, 누르팅팅해져 버립니다. 누래져 버린다. 어, 그래서, 어, 요런 잎들, 요런 잎들은 가리가다 고온열상이 일어나고 있다. 어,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뭐 가지는 자, 어, 이렇게 많이 많이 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어, 가리가 많아서, 어, 고온열상이 일어나고 앞으로 하우스 온도가 더 올라가면, 어, 가리에 대한, 어, 부분이, 예, 많이 나오고, 또 생장점에 여기서 고온이 올라가면 아마 이게 탈 겁니다. 지금 이제 겨울이 지나면 여기 타고 있다는 거죠.
요게 이제 가리 가다 고온열상이 일어나는, 질소, 질소가 많을 때 탄수화물 때문에 함수량이 늘어나는데 함수율이 낮다는 거죠. 뿌리에 함수를 먹고, 어, 소화시켜야 되는데 그런, 그렇지 못하다. 그래서, 어, 그늘에 있는 쪽에는 괜찮으나, 어, 그리고, 어, 비료량이 부족하면, 어, 이 작은 데 열은, 음, 것들이, 작은 가지에 열은 것들이 이렇게 꼬부러지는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위에 정상적으로 위에 열은 것들은, 어, 길쭉길쭉하게 나오나 아래쪽에 열은 것들은, 어, 그래, 에, 좀 꼬부러지는, 어, 저 품질이 나올 수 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요렇게 이제, 어, 뽕탕뽕탕이 돼버리고, 요거는, 어, 여기 가까이에 있는, 어, 요 선풍기, 요 놈이 바람을 붙여 가지고 요, 여기에 이제, 어, 노화를 시키는 것도 있고, 또 그 키가 크면 이제 원둘기를 잘라 가지고, 어, 새로 하는 방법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현재 보면, 어, 이런 그 현상들은, 어, 질소 부족 가리 가다인데, 어, 일반 농가들이, 에, 이 현상을 보면 이 내용들을, 어, 가지, 가지 상태를 보게 되면, 어, 거의 대다수는 어떻게 하게 돼요? 어, 요소 비료를 주면 나쁘다 그러는데 식물의 밥은 질소, 반찬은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입니다. 그러나 토양 속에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은, 어, 플러스 전극이 때 많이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에, 그것들은, 어, 과다되어 있는 상태로만, 어, 최소한 오 년 이상 안 줘도 농축량이 많은데 우리 농업 농가들이, 어, 계속 그 비료를, 어, 어, 주고 있다는 거죠. 근데 결국에는 질소분을 활용하고 그 외 것들은, 어, 다시 돌아, 땅으로 돌아오는데, 어, 그 양이, 어, 잎 여백으로 뱉어서 땅으로 떨어지면 그 물방울이 이 잎 테두리에서 생긴 물방울들이 여백으로 떨어지면 미생물이 먹어보고 질소분만 없어지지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리사이클을 보면 질소가 없는 형태다. 그리고 기술센터에 토양 분석을 하면, 어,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식물의 밥만 분석되지 우리가 식물의, 어, 반찬만 분석되지 밥에 해당하는 질소분은 질산태, 어, 질소의 분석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 나라의 농업의 기준은, 어, 질소비와, 어, 균형시비가 돼야 되는데 거의 대다수 농자재에서 파는 비료들은, 어, 삼 일 일이 삼십에 십, 십이 있는가 하면 이십, 이십, 이십 이렇게 그, 그 비료 테이지가, 어, 질소량이 부족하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어, 여기에서 잎 테두리에 물방울을 맺으면 이 물방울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은, 어, 첫째는 잿빛 곰팡이를 일으키고 그 이게 줄기를 타고 내려가면 줄기가 썩어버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청고병, 역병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값이 일 점 이 이상, 일 점 오 정도 되면 여백을 안 맺기 때문에, 어, 우리가 살균제 없이도 재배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점 공에서 이 점 오를 맞추면 병 자체가 그 발생 안 합니다.
그렇게 우리나라 농업 현실에서 이런 걸 많이 활용해야 된다. 그리고 황금알농법에서 골드그린이나 골드칼라를 어, 일주일 간격으로 살포하라 그러는데, 어, 이거는 이 또한 어, 엽면시비에서 우리가 잎이 두껍게 만들어서 뿌리의 대사량을 늘려준다. 뿌리를 이동시켜서 뿌리의 대사량이 늘려야만이 에, 뿌리가 발달해서 비분을 많이 어, 흡수한다는 거죠. 그건 잎 두께에서 결정한다는 거죠. 뿌리 양은 잎 두께, 어, 그 뿌리가 일을 할 수 있는 토양의 어, 식물의 밥에 준하는 것이 제일 안정적이다. 어, 엽면시비에 설탕을 혼합하게 되면 어, 잎 속에 어, 지금 잎 속에 이 잎에 어, 탄수화물이 그 잔량을 하게 되면 여백을 적게 맺습니다. 그래서 병을 막을 수 있다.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리고, 어, 이런 작물에 대한 부분이 어, 기본을 많이 익히면 어, 누구든지 다 수확할 수 있다. 그래서 어, 토양 분석 결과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적정량이 있으면 어, 질소비료만 줘서 재배하는 것도 아주 제일 좋은 방법이다. 그 비료는 질소분을 어떻게 쓸 거냐? 질산암모늄, 요소, 유한, 아, 이 세 종류를 어, 고루 쓰면 된다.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대구 현풍 지역에서 어, 가지밭에서 어, 가리가다, 어, 질소 부족, 어, 이런, 어, 그리고 어, 물론 다 수확을 해야 되는데 어, 이런 잎 두께가 얇아서 생산량에 어, 부합되지는 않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감사합니다.